오늘은 덤벨 숄더 프레스를 제대로 하는 방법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벤치 세팅을 해야 되는데 저는 65도에서 한 85도 사이를 선호를 합니다. 대략 한 75도 되는 정도 각도로 설치를 했고요. 근데 벤치 각도보다는 사실 자세가 더 중요해서 바로 진행을 해볼 건데, 숄더 프레스를 진행을 할 때 여러분들께서 전면 어깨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측면 어깨도 되게 많이 먹습니다. 저희가 수축을 할 때는 전면 어깨 느낌이 강하게 오는 게 맞는데 이완을 하실 때 측면 어깨 텐션도 같이 느끼시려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덤벨 잡는 방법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덤벨을 잡을 때 완전 가운데를 잡지 않아요. 그래서 살짝 상단에 잡는다는 생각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무게중심이 잘 맞으실 겁니다. 그래서 완전 가운데 잡는 게 아니라 살짝 상단에 잡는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준비 자세 잡으실 때 가슴 운동할 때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가슴을 들고 골반을 앞으로 기울인 형태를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다리를 이용해서 지면에 약간 미는 힘도 만드셔야 돼요. 실제로 이렇게 벤치가 밀릴 정도는 아니지만 미는 힘을 형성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상완을 이렇게 벌립니다. 가슴을 들고요, 골반을 앞으로 기울이는 형태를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완 자세를 잡았을 때 덤벨의 높이가 귀 정도 높이에 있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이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어떤 힘을 만들어야 되냐면 살짝 어깨를 으쓱하는 힘을 만들어야 돼요. 저희가 힘을 다 빼버리게 되면 덤벨이 이런 식으로 어깨 라인까지 내려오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3도로 텐션이 약간 분산됩니다. 그래서 어깨를 살짝 띄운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셔야 덤벨이 귀 옆에 딱 있을 수 있게 돼요. 그러면서 텐션도 잡히게 되고, 그래서 어깨를 살짝 으쓱한 힘을 만들어서 귀 옆에 있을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한 게 이완을 다 한 겁니다. 이렇게 내렸을 때 살짝 이렇게 바운스 바운스 넣어서 전면 어깨와 측면 어깨 텐션이 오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짜면 되는데, 여기서 미실 때 가슴을 들면서 약간 느낌표 느낌으로 가슴을 들면서 들면서 이런 식으로 짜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덤벨을 모으다 보면은 전면 어깨에 짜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근데 느낌이 안 와요 하시는 분들 보면은 어깨가 이렇게 빠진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깨 살짝 이렇게 눌러줘서 전면 어깨를 짜는 느낌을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내리실 때는 다시 귀 옆으로 내려와서 텐션 잡아주고, 전면 어깨와 측면 어깨에 텐션이 잡혀 있는지 확인하시고 가슴을 느낌표 느낌으로 들면서 짜주고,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수축 동작을 할 때 가슴을 들어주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저희가 가슴을 드는 동작을 할 때 날개뼈가 뒤로 살짝 모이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가 미는 동작을 할 때 날개뼈가 빠지지 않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가슴이 들면서 밀어주는 게 날개뼈가 움직이지 않게 만들어주는 핵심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